네, 안녕하세요. 코루쇼입니다. 오늘은 오랫동안 도박을 하셨지만 지금은 정상적으로 돌아오셔서 잘 살고 있는 분을 한번 인터뷰함으로써 여러분께서 보다 희망을 갖고 반도 생활을 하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했습니다. 먼저 자신의 소개와 어떻게 도박을 하게 되었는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된 평범한 사...
사는 마흔 살.
저희 부모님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장사를 계속 하셨어요. 그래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많이 봐왔던 그런 노름? 이제 노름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그 노름 하시는 그런 환경이나 이런 걸 너무 쉽게 접했고, 또 이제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도 술을 좋아하셔가지고 술 드시고 시장에서 이제 다른 분들이랑 도박하시고 하는 게 너무 습관적으로 하셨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저는 그런 걸 잘 몰랐지만은 옆에서 계속 구경을 했죠. 그러면서 구경을 하면서 어, 누가 따면은 되게 기분 좋아하시고, 또 있는 사람도 다음에 따면은 기분 좋아하고, 어리니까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보니까 아, 원래 그냥 어른들은 도, 그 도박을 하나 보다, 일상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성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경제적으로 봤을 때 좀 불우한 환경에서 자라왔어요. 성장을 할 때. 그러다 보니까 저도 학력이 높은 것도 아니고 직업을 어떤 걸 가질지라고 이제 이십 대 초반 중반에 많이 방황을 하는 시기니까 고민을 하다가 쉽게 돈 벌 수 있는 거에 눈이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주식도 한번 해보고 또 친구 따라서 강원랜드 카지노 가서 한번 해봤는데, 물론 저는 운이 좋게도 처음 갔을 때부터 잃었어요. 다른 많은 분들은 처음에 와서 가셔서 딴 다음에 훨씬 더 깊게 빠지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잃었는데도 제 성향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서부터 그런 그 도박에 대한 익숙함이 있어서 끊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스물일곱 아니면 여덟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 카지노를 처음 접해보고 약간 신세계였죠. 왜냐면 저는 이제 그냥 동네 친구들이나 지인들끼리 고스톱 치거나 아니면 섰다 하거나 다른 사람 돈이나 아니면 이렇게 뭔가 구조화된 거에서 하면서 돈을 따고 잃고 하고 했던 건 주식밖에 없었는데, 카지노 가보니까 이게 서로 경쟁을 하는 거지만 어쨌든 간에 카지노와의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게임을 하니까 게임도 재밌고 이러다 보니까 예전에 어려서 제가 봤던 그 시장에서 이제 도박을 하시는 아저씨들의 모습이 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한 번, 두 번 빠지다 보니까 계속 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강원랜드 카지노 같은 경우는 게임 환경이 좋지 않으니까 제가 또 이제 사업상 중국을 좀 자주 가는 편인데, 그러다가 마카오를 한번 접하게 되니까 마카오 카지노 가갖고 게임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마카오는 그래도 한번 가면은 어쨌든 몇 박을 하고 와야 되니까 제한이 있지 않나요?
제가 이제 직장을 다니지 않고 개인 사업을 조그맣게 하다 보니까 시간적으로는 이제 스케줄 규정이 조금 다른 분들보다는 좀 유연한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전주에 좀 몰아서 많이 해놓으면은 뭐 길게는 사 박 오 일 이 정도까지는 다녀올 만한 스케줄이 나왔던 것 같아요. 마카오를 가게 되면은 한 번씩 비행기 타고 가면 세 시간 반에서 뭐 길게 걸리면 네 시간이 걸리니까 자주는 못 갔어요. 일 년에 뭐 많이 가면 세 번이나 한 네 번? 이 정도 갔는데 중간에 텀이 있잖아요. 텀에 뭐 선물 옵션도 좀 하고 해외 선물도 좀 하고. 근데 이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선물 옵션을 해봤기 때문에 이 리스크가 얼마나 크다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지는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마카오를 간다고 하더라도 어, 엄청 큰 돈을 갖고 가진 않아요. 왜냐면은 적게 가져가게 되면은 올인 났을 때 거기서 털고 나올 수 있을 만한 또 이제 지역이기 때문에 저도 스스로 절제한다는 생각으로 돈을 한 이천만 원 정도 가져갔던 것 같은데 사실 그거만 잃진 않아요. 왜냐면은 조달이 쉽지 않을 뿐이지 조달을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현금성 신용카드에서 두 개만 땡겼어도 뭐 한 천만 원이 넘죠. 거기도 에이전트가 있으니까 한 차 손해를 좀 본다고 하더라도 부탁을 해서 송금해달라고 하면은 조달할 수 있으니까 마카오 한번 가서 많이 잃었을 때는 한 사, 오천만 원 정도 잃었던 것 같아요.
대략 그러면 그때부터 언제까지 하신 거죠?
아, 그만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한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기간은 거의 한 십 년 정도 하셨고,
네, 넘게 한 것 같아요. 네,
그 종목은 뭐 카지노부터 뭐 선물, 옵션 이런 거 다.
네, 저는 카지노에서 뭐 블랙잭, 바카라 아니면 뭐 쓰리카드 포커나 테이블 게임 위주로 했어요. 그리고 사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도 어렸을 때부터 해가지고 선물 옵션도 해보고 해외 선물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사실 다 개인이 느낄 때는 본인은 투자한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도 사실 사행성이 상당히 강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지막까지 했던 건 해외 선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도박을 하면서 잃었다고 생각하시는 것들, 도박으로 인해서
일단 심리적으로 많이 무너지는 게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우선 뭐 모든 분들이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시간을 우선 많이 잃고 주변에 사람을 잃고 그 자기 자신을 잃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저 스스로가 자존감이 꽤 높은 사람이었는데 어느 순간 올인됐을 때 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끊임없는 자괴감이 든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럴 때 많이 무너졌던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은 돈을 빌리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주거나 그런 건 없으셨어요?
저는 정관계나 기타 이런 건 되게 깔끔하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돈을 사적으로 빌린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되게 그거 절제는 거-, 그래도 그 부분은 좀 다르게 잘하시는 부분인데, 어, 그렇게 돈을 잃고 그래도 한 십 년 넘게 하셨는데 결정적으로 끊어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그런 결정적인 계기가 있을까요?
음, 횟수로 따지면 십몇 년 한 것 같은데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해봐야 어차피 이길 수가 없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너무 시간이 아까웠던 것 같아요. 자기 자신에 대한 자괴감을 느끼는 그 순간 이제 좀 그런 부분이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음, 끊기 위해서 했던 뭐 특별한 노력이나 노하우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일반적으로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기로는 스포츠 토토나 온라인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저는 그런 쪽은 한 번도 접해본 적이 없어서 접근성이 좋지 않아요. 저는 이제 만약에 제가 하는 게임을 하려고 하면은 카지노를 가거나 아니면 뭐 해외 선물이나 선물 옵션 게, 증권사 계좌를 열어서 해야 되는데 선물 옵션이나 이렇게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통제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리고 카지노 같은 경우는 뭐 접근성이 아무래도 멀다 보니까 좀 다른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용이하게 끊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마인드 컨트롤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기 최면을 거는 것처럼 혼자 스스로 얘기하면서 좀 책 읽기나 이런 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일 년 전 도박할 때랑 지금이랑 달라졌다고 생각하시는 것들.
우선 뭐 금전적으로 아무래도 지금 뭐 모든 분들이 경험하고 겪고 계실 만한 금전적 곤란함은 저도 마찬가지로 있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측 가능한 미래에 대해서 이제 아 내가 이렇게 얼마를 갚아 나가면은 성실하게 갚으면 몇 년 있다 갚을 수 있겠다, 이런 예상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 간의 유대관계나 항상 쫓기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금전적인 곤란함을 겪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꿈에서도 나오신 분들 계실 거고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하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그런 게 없어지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 일을 열심히 해야겠다, 의욕이나 이제 이런 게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 또 자기 주변에 다른 사람들한테 떳떳해지는 느낌? 도박을 할 때는 사실 떳떳하지 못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돈을 다 떠나서 어디 가서 우리가 떳떳하게 뭐 아 저는 무슨 게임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못하는 것처럼 도박을 해서 따든 잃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 자신한테 또 주변 사람들한테 떳떳하지 못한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없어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도 도박에 한창 빠져서 하고 계실 분들, 네, 그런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사실 저도 알아요. 그 되게 힘드신데 이렇게 저희가 코님이나 저나 이렇게 인터뷰를 하거나 아니면 좋은 영상 항상 올려주셔도 끊기 쉽지 않다는 거 저도 알고 저도 마찬가지로 많이 실패를 했고, 근데 어쨌든 간에 계속 반복되면은 돌아와야 될 길이 너무 멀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많이 가면은 돌아올 때 너무 힘드니까 웬만하면 지금 뭐 얼마나 이렇게 많은 손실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다 다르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어쨌든 돌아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돌아오는 길이 너무 멀지 않을 정도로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뭐 지금 어떻게 보면 다시 가고 싶거나 다시 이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은 전혀 없으신가요?
이길 수가 없잖아요. <laughs> 네, 그거를. 네.
이제는 인정하시고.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거를 받아들이는 게 사실은 되게 어렵거든요. 왜냐면 아, 좀만 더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좀만 돈이 많으면 다시 한번 하면 어떻게 다시 바뀔 것 같은데 약간 그런 그 생각을 사실 놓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걸 놔야지 사실은 끊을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돈이랑 관계없이 그거를 어, 내가 이제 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스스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거 받아들이는데 사실은 너무 오래 걸리고 너무 많이 잃고.
한 말씀 드리자면은 사실 세상 어떤 일이든 간에 확률에 수렴하는 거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카지노라는 시스템은 게임을 설계하는 쪽에서 설계하는 거잖아요. 카지노 같은 경우도 게임별로 이제 하우스 엣지가 다 있는 걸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하우스 엣지는 어차피 우리가 계속 게임을 하다 보면은 무조건 제로에 수렴하게끔 설계가 돼 있잖아요. 그거를 저희, 저도 마찬가지인 사람이긴 한데 이거를 해서 내가 돈을 따서 이거로 생활을 하고 이거로 내가 무언가를 산다? 엄청난 착각이라고 생각을 해요. 카지노는 걔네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놀러 오라는 거지 와서 니네가 게임하고 돈 따가라는 데가 아니거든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고 시스템을 아신다면은 절대 가면 안 된다는 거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래도 그냥 한 번, 두 번 이렇게 게임을 하고 싶으니까, 또 그리고 본전 생각나서 내가 지금 잃은 게 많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열심히 일을 해서는 복구가 힘드니까 지금 이쪽에서 일부 복구를 하고 또 이제 내가 일을 해갖고 갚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은 불가능한 거에 도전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잘 판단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어떻게 그래도 신기하게 온라인으로는 안 빠지셨네요.
저는 그게 찾아보니까 다 사기라는 말이 너무 많아서 네, 네.
먹튀 당한.
그래가지고 사실 안 했어요. 왜냐면은 만약에 정말 사기 당했다면은 금전의 액수를 떠나서 자괴감이 많이 들 것 같아요. 내가 이러이러이렇게 당했다. 그래가지고 안 하게 된 것 같아요.
미쳐있으면은 먹튀 당하고 안 당하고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내가 지금 빨리 이거 베팅을 좀 빨리 이거 안 하면 내가 지금 죽겠는데 베팅 하는 게 중요하지, 먹튀 당해도 해요. 알면서도 해요. 이거 미쳐있는 사람들은 지금 내가 지금 돈 잃을 거 알면서도 그냥 거는 거예요. 그냥 이거를 걸어야지 좀 뭔가 마음이 안심이 되고 위안이 되니까.
흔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내가 베팅을 안 하면 정말 안 된다. 먹튀를 당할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진짜 해야지. 이렇게 사실 생각하시는 분이 정말 계시다면은 네. 진짜 그런 분들은 게임을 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어, 어느 목적에도 부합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제가 여기서 아무리 코로님이랑 저랑 아 끊으셔야 돼요, 열심히 성실하게 돈 갚으셔야 돼요 해도 만약 이 영상을 천 명이 본다고 쳤을 때 그중에 한 분, 두 분만이라도 끊으시면 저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제가 찍을 때는 열 명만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그 이상의 분들이 그래도 계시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도 하나씩 말씀하시는 게 같이 하기 때문에 더 이제 힘이 된다고 하시는데, 정말 끝까지 제가 저도 이제 일 년 좀 넘었지만 뭐 십 년, 이십 년 계속 안 하면서 안 할 수 있고 멈출 수 있다는 거를 꼭 증명해 보이고 싶고요. 또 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저보다 훨씬 더 힘드신 분도 많고 네. 또 저보다 훨씬 더 긴 기간을 도박을 하신 분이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마카오 카지노를 좀 많이 다녔기 때문에 카페, 네이버 카페가 있거든요. 네. 거기 들어가서 이제 이런 글 저런 걸 많이 보고 또 이제 그 카페 내에도 내부적으로 단도박 게시판이나 이런 게 있거든요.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 그 글이, 글이 기억이 나서 네. 그 말씀을 좀 드리면은 좋을 것 같은데, 공무원이셨던 분이 계세요. 아무래도 도박을 하시게 되니까 일반적인 직장생활이 힘드시죠. 결혼하신 분인데 본인이 모아놨던 돈도 다 이제 날리시고 빚도 많이 지시고 뭐 도박을 해보신 분은 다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그런 게 네, 다 기본적인 테크잖아요. 그래서 다 누구나 똑같고 내가 빚이 일억이고 쟤는 빚이 이억이다. 라고 해서 일억 빚이 있는 사람이 이억 빚 있는 사람보다 덜 힘든 건 아니거든요. 빚의 액수랑은 다르게 서로 이제 느끼는 감정이 다 다른 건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글을 읽었을 때 그렇게 빚이 많지 않았거든요. 손해를 뭐 그렇게 많이 보신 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이분은 도박 때문에 직장도 포기하시고, 공무원이면 또 이제 안정적인 직장이잖아요. 하시다가 가정도 뭐 파탄 나죠. 그, 글 보면서 사실 아, 도박이 정말 무섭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한 건데, 이분이 이제 그 전에 처음에 갈 때 누구도 마찬가지지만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나 이런 걸 가지고 가서 하시고, 본인들이 빌릴 수 있는 돈이나 다 주변의 지인들한테 빌려서 이렇게 하시다가 빚을 많이 지시게 되고, 그 다음에 도저히 나올 데가 없으면 이제 못 하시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도 직장을 그만두시고 현장 일을 하시면서 뭐 이분은 진짜 돈을 안 쓰고 뭐 사 개월, 오 개월 이렇게 모아서 한 천만 원을 모으세요. 그 다음에 티켓팅을 하시죠. 그럼 마카오 가세요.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출장, 거의 카페 특성이 약간 그런데 출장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보고 형식으로 해서 다녀오세요. 뭐 이렇게 하면 거의 댓글로 서로 응원해주고 막 이런 분위기예요. 가셔서 뭐 대박 나시라고, 뭐 바카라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장주 만나서 <laughs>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뭐 자기 일상이나 뭐 끊고 싶다 이렇게 쓰시다가 사 개월, 오 개월, 되게 육 개월이 돈을 모으셔서 한번 가세요. 그 육 개월이란 기간이 짧지 않잖아요. 이게 생활비나 기타 이런 것도 아무것도 못 주시면서 얼마나 긴 고통의 인내의 시간을 보내서 모으는 돈인데 그걸 갖고서 가셔갖고 한 이틀? 삼 일 만에 그게 또 올라와요. 죽고 싶다고. 자기 자신한테 너무 실망스럽다. 살기 싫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은 다 느껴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도 마찬가지고 비슷한 감정을 느껴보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죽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죽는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고. 그리고 제가 이거는 이제 도박이랑 상관없는 이야기긴 한데, 사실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면은 우리가 그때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 그런 마음을 절대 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 가지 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제도가 있거든요. 워크아웃이나 아니면은 개인회생 하셔가지고 금융권 채무나 이런 거는 채무 많으시면 정리하시고, 뭐 주변 지인들 채무나 이런 거는 얘기를 잘 하셔가지고 일정이나 기타 이런 거 조정하셔가지고 갚는 방향을 고민하시고 실행하시는 게 맞지, 내가 이 돈 때문에 못 갚겠다 죽겠다 하면은 여러분 믿고서 돈 빌려주신 분은 무슨 죄가 있나요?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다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힘드셔도 다시 열심히 일해가지고 갚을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게 저희가 어쨌든 간에 뭐 죄라는 죄잖아요. 도박을 한 게. 근데 이제 그 죄 지은 거에 대해서 저희가 반성하면서 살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좋은 말씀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네.
더 하시는 일도 잘 되시길 바라겠고, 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도박 멈출 수 있고 안 하고 더 잘 살 수 있습니다. 꼭 멈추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도박해서 다 잃고 보통 보시는데 그보다는 그 전에 하시기 전이나 하는 와중에 좀 보고 멈췄으면 좋겠어요. 정말 제가 더 처절한 얘기 많이 할 수 있지만 그건 나중에 다 끝나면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